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정오기TV입니다. 지난 2025년 7월 7일 둘째 딸냄, 둘째 사위, 손주랑 즐겁게 보낸 영상입니다. 의정부 신세계백화점 9층 가면 인도 요리집이 있습니다. 인도 요리집에서 맛있게 인도 요리를 먹어보았습니다. 9층으로 올라갑니다. 백화점은 시원합니다. 9층 도착하여 인도 요리집으로 왔습니다. 둘째 딸과 둘째 사위가 지금 요리를 주문하고 있습니다. 주문한 요리 나오길 우리는 기다리고 있습니다. 인도 요리가 나왔습니다. 처음 먹어보는 요리인데요. 참 맛있더라고요. 저렇게 불빛이 아주 저렇게 불에 살짝 구워주는데 특이하죠? 둘째 사위와 딸 덕분에 맛있게 먹었습니다. 향이 강할까 봐서 걱정을 했는데 그렇지 않더라고요. 맛있었어요. 손주를 태운 유모차를 운전하는 할아버지죠. 딸과 사위가 아직 식사 중이라 저희가 얼른 먹고 나와서 손주를 봤습니다. 할아버지의 손주 사랑이 넘칩니다.
백화점은 시원하고 그 한 곳에서 모든 걸 다 할 수 있어서 너무 좋더라고요. 유모차도 빌려주고 백화점이 참 좋은 것 같아요.
인도 요리집 내부입니다. 내부는 깔끔하고 분위기가 아주 좋았습니다.
식사 끝나고 집으로 갑니다. 할아버지 품에서 편안한 손주 얼굴 보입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